25평이 괜찮다. 차라리.
25평은 지금 없어.
지금 없어요. 아,
없고 지금 대기 타셔야 돼. 그것도 마찬가지로.
없을 것 같다. 그런 거는 빨리빨리 빠지네.
한 일주일? 며칠 전만 왔을 때 남아 있었는데 바로 다 없어요.
금방 없어지네.
이거 3억 원대인데 지금.
3억 원대니까 그래도 새 아파트인데, 그죠?
그럼 3억 원대인데. 아, 대출 받아가지고 하면 뭐 돈 5천만 원이면 그냥 입주했는데 5천도 안 들어가지. 챙에 첫째 같으면 뭐, 응?
그래도 그 이자하고 이런 거 신경 써야지.
집 살려면 그게 신경 써야지. 집을 소유를 하지 말으면 모를까.
그러니까요.
뭐 가지고 올라가니까 어쩔 수 없는 거야.
근데 새 아파트니까 기분이 좋잖아.
그러면 어떻게 해드리면 좋을까? 이게
25평도 없고 34평도 없고.
대기를 타시면 돼, 대기. 대기는 보시면 여기 보면 59라고 써 있죠, 그죠?
대기지 뭐. 네.
59 여기 있죠.
네.
하나. 그 다음에 또 59 쭉 가면 여기 또 하나 있지. 그리고 나서 59, 여기 59 또 여기 두 개 있죠. 세 개, 네 개 있네요. 여기 높은 층까지 이렇게 59. 59는 꽤 많네요, 그죠?
지금 있다고요?
59. 아니, 대기하셔야 된다니까.
아, 대기한다고?
요 표시한 건 즉시 계약. 요건 대기해서 18일 날 선착순 입금하는 사람한테 우선권. 먼저 입금한 사람한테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거지. 그거예요, 이게.
아니, 25평이 얼마나 그랬죠? 아까 3억 3천?
3억 3천. 예.
그 높은 층이나 낮은 층수나 상관없고?
아, 다 틀리게 가격이라는 게 층별로 틀려지죠. 그거는 대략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지. 이게 딱 떨어지는 게 어디 있어요. 여기 보면 59제곱미터죠, 그죠? 20평서부터 이렇게 해서 20층서부터 이렇게 쭉 있잖아요. 사실 20층, 20층만 남았네. 이 7층 같은 거 보시면 여기 있잖아요. 2천, 3억 3천, 3억 4천, 3억 3천, 3, 3, 3, 3, 3, 3. 근데 낮은 층이 없으니까 저층 같은 게 있으면 가격이 좀 저렴한 게 있을 텐데 다 팔렸어요.
대기네, 대기. 그죠? 대기네.
그럼 어떻게 해드리면 좋을까?
아니, 그날 돈을 바로 넣어야 된다면서요.
그렇죠. 한 500만 원, 1000만 원, 뭐 그때 이제 결정이 돼야 되는데 500 아니면 1000 두 개 중에 하나거든. 그거를 넣고서 선입금하는 사람한테 결정권을 드리고, 그 다음에 동호수가 지금 마음에 안 든다. 그런데 대출은 나온다. 대출이 나오는 사람한테는 그게 해약이 안 돼. 대출이 안 나온다. 내가 이제 했는데, 그랬을 경우 이제 해약을 해야 될 수 있지.
응. 아,